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고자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새벽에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빌립보서를 읽었습니다. 지금 읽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또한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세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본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가 없잖아요. 아무도. 하나님은 영이시고 보이지 아니하시는 분이고 가까이 갈 수 없는 빛에 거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 그분을 아무도 볼 수 없잖아요. 빛에 거하시는 분인데 태양빛도 우리는 볼 수가 없는데 그분을 볼 수 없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본체세요.
그분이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손과 발에 못 박힌 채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진노하셨어요. 죄인인 우리에게 임할 진노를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께 쏟아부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인데 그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신 그분, 그분은 하, 근본 하나님과의 본체였습니다. 그런 그분께서 자기를 비우셨어요. 십자가에서 자기를 비워서 죽기까지 복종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그분은 죽기 전에 열두 제자들만 들었어요. 뭐냐면 할 수만 있으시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자기를 비우셨죠. 자기를 부인하셨어요. 세 번이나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세 번 나가 나아가면서 너희는 할 수만 있다면 그들에게 함께 기도하자고 하는데 그들은 피곤해서 잠이 들었습니다. 제자들은 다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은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렇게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다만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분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그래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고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주님은 자기를 비우시고 자기를 낮추신 분, 그분의 마음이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가 예수님의 행적을 이 복음서에서 읽을 때에 우리 속에 이것을 읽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행하신 일과 그분이 전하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리스도께 집중하지 아니하면은 어, 조심스럽지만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에 대한 감격이 사라지고 언제부턴가요? 많은 믿는 사람들이 성령의 기쁨, 성령의 감격을 추구하게 돼요.
물론 이것이 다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죠. 그런데 성경에, 성경은 순서도 진리예요. 그런데 모든 일에 처음에 전해지는 것은 못 박히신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은사가 많았던, 은사를 추구했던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썼죠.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니, 사도 바울은 삼층천을 갔다 온 사람이에요. 삼층천을 직접 보고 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메섹에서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빛을 본 사람이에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지금 이 빌립보서의 사도 바울은 못 박히신 그리스도, 그분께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로마 감옥에 있잖아요. 이 빌립보서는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썼어요. 그들은 로마 감옥에 있어서 언제 죽을지는 몰라요. 그때 쓴 거예요. 그는 그 죽음이 다가오면서 이 여러 서신 중에서 빌립보서를 쓰고 있어요. 로마 감옥에서. 근데 그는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리스도에게 온통 그리스도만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구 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신 분인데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이 승천하셨다는 거예요. 구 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께서 승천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로마 감옥에서 있는 사도 바울은 자기에겐 그리스도가 하늘에 승천하신 분으로까지 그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었, 죽었던 예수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세상에 땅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땅 아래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든 이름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는 거예요. 어, 제가 언젠가 아프리카의 사탄 숭배자였던 조나스 목사의 간증이 제가 교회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조나스 목사의 간증. 어, 그 사람은 사탄 숭배자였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사탄에게 바쳐졌어요. 사탄 숭배자에 의해서. 그는 어려서부터 이 몸을, 몸을 떠나서, 어, 공중에 날아가서 어려서부터 그 몸을 이탈해서 사람들을 저주하고 죽이기도 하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루시퍼도 만나요. 그 루시퍼를, 어, 아버지라고 부르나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믿기 어려운 얘기지만은 마이, 마이애미 버뮤다의 삼각해역에 그 거기에도 사탄의 보좌가 있대요. 거기에 몸을 뚫고 몸을 두고 그 조나스 목사가 루시퍼를 만나러 가요. 근데 거기에 룰이 있어요. 뭐냐면 물어봐요. 넌 그동안 무슨 일을 하다가 왔느냐 물어봐요. 근데 거기에 룰이 있어요. 절대 예수의 이름을 말하면 안 돼요. 근데 그때 모르고 너는 뭘 하다 왔느냐 했더니 어, 이 기독교인들을 어, 그 교회를 그 부수러 갔다 왔다는 거예요. 이 교회를 부수러 왔다고 말하는 동안에 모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루시퍼가 예수의 이름을 듣는 순간 자기 보좌에서 허겁지겁 내려서 의자 뒤에 숨는 걸 보게 돼요. 그 순간 자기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순간에 루시퍼가 온 땅에 준 줄 알았더니 아닌 걸 알게 돼요. 가장 높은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조나스 목사님이 예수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조나스 목사님이 아프리카에 그때 여러 교회를 가서 나를 도와달라 그래요. 사단에게서 건져달라고. 그런데 이 목회자가 두려워서 도망가요. 어, 이, 이 조나스 목사 속에 있는 이 악의 영애 때문에 오히려 도망을 다녀요. 그래서 계속 교회를 가려고 그러는데 어, 교회가 이 오히려 죽은 거죠. 죽은 거죠. 그래서 열 몇 번째 교회인가? 그 교회에 갔을 때 참 교회를 만나요. 거기에서 그가 거듭나게 돼요. 그래서 교회 다닌다고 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그들만이 진주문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 조나스 목사님의 간증을 나눈 이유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이 예수잖아요. 네. 사단의 역사들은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 못하게 하죠. 러시아, 중국, 북한, 공산주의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하죠. 그들은 다른 이름을 외치잖아요. 모슬렘, 어느 나라에도 예수의 이름을 외치지 못하게 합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십 일 뒤에 승천하셔서 지금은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자기 자신을 복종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은 합당하게 승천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나사렛 예수, 그 이름을 통하여 주님은 영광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로드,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든지 내가 주인이든지 주님은 우리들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를 회개케 하셔서 내가 주인된 삶을 깨닫게 하시사 정말 예수님이 주인 되는 역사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요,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는데요. 근데 그분이 주가 아닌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빌립보서에는 천하에 예수 그리스도밖에 주가 없어요. 온 땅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가 돼야 돼요. 주가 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근데 오늘날 회개 없이 믿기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기름이 모자라서 등불은 켜지만은 주님 올 때에 모자랄 수 있습니다. 다들 예수님을 신랑으로 여기고 다 믿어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데요. 다 등불을 켰대요. 근데 주님 오실 때에 기름이 모자랄 수도 있다고 예수님이 열처녀 비유로 미리 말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등불이 다 켜있대요. 누구입니까? 준비된 자가 회개한 자예요. 회개하는 자가 예수가 주가 되는 역사가 있을 때에만 주님 올 때까지 등불을 켜게 하십니다. 등불을 켰을 때에 신랑이 알아봅니다. 등불을 킨 사람들을. 여러분, 우리를 능히 회개케 하셔서 예수님이 주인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복음을 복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괴롭고 어려워도 절망 가운데 캄캄할지라도 예수님이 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주님, 불행한 인생을 살지라도 한나처럼 전심으로 주님만을 추구하여 예수님이 주가 되는 역사, 그분이, 그분에게 모든 것이 드려지는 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어떤 인생의 풍랑 속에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주가 되며 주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삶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